인성,
자, 와이어 주짓수 대표적인 창입니다. 공격수 장인성 선수가 소개됩니다.
그레이주짓수 이바름,
이어지는 그레이시 주짓수의 이바름 선수입니다. 말씀드린 이번 special match는 20분의 경기 시간, 그리고 오직 submission으로만 승패가 나눠지기 때문에 과연 이 고수들의 이 submission이 어떻게 좀 적용이 될지 재미가 되겠고요. Special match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검색 도복의 장인성 먼저 가드로 들어가는 장인성 선수입니다.
자, 점수 어드밴티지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직 submission으로만 승부가 날 수밖에 없고요.
네.
이렇게 되면 경기의 어떤 가는 과정 자체도 좀 달라질 수가
네.
네, 지금
있겠는데요.
<laughs>
경기 자체가 굉장히 힘이 <laughs> 많이 힘을 뺀 상태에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20분이기 때문에 체력 안배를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top
네.
네.
포지션 올라가고 있는 장인성 선수고요.
보통 다른 시합 같았으면 환호성이 터져나와야 하는 장면입니다.
네, top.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하지만 페널티와 어드밴티지 점수가 없기 때문에
네, 점수가 없죠. 지금 뭐, 네, 벌써 한 9점 올렸어야 하는데요.
네.
<laughs>
<laughs>
네.
자, 장인성
만약에 그런 룰이었다면은 이제 이바름 선수도 저런 식의
네.
식으로 안 했겠죠.
움직임을 안 했겠죠.
예.
네. 자, 하지만 점수가 없다고 포지션 자체에 영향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좋은 포지션을 자꾸 뺏기는데 방심하다 보면 또 submission에 걸릴 수도 있는 거고요.
맞아요. 어쨌든 가장 좋은 이 자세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네.
네.
일단 top으로 올라가고 있는 장인성.
네, 이바름 선수 계속 팔을 안 주려고 하고 있어요.
예.
네.
네.
저희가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말씀을 해드렸듯이 바로 이제 경기 시작부터 공격과 수비 진영으로 바뀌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네. 장인성 선수가 창이긴 한데 원래 submission을 노리기보단 점수를 잘 받는 선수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네, 하지만 이번 시합을 앞두고 네, submission 연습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팔을 지금 잡아놨죠.
네.
예.
네.
네.
다시
자,
네, 다시 풀리고.
풀렸고요.
하지만 이바름 알고 있죠.
예.
네.
네.
뒷목을 잡고 있는 장인성.
네, 초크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여의치가 않아요.
예.
네.
네.
지금 arm triangle도 하기도 좀 애매한 상황이고요. 일단 일어났습니다.
네.
장인성. 발을 통해서 방어하고 있는 이바름, 흰색 도복입니다.
네. 네, 이바름 선수가 지금 발목을 지금 잡아놨어요.
예.
네.
네.
자, 뜯어내면서 장인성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했어요. 다시 빙글 돌면서 하프 가드에서
네, 장인성 half top 잡았는데요. Top mount로 이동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직 submission이기 때문에 더 이 수싸움이 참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지금 손목을 꺾고 있지만 네, 별다른 그런 공격 시도는 아니었어요.
자, 팔꿈치를 잡자마자 반응하는 이바름.
네. 자, 사실 장인성 선수는 네, 2년 전에 해외에서 점수 없이 submission으로만 하는 대회에 대한 경험이 있거든요.
아하.
네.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좀 흔한 룰이 되겠습니다. 예.
흔하지는 않지만 많이 시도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도 네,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바름 선수도 네, 저번 시합에서 20분 submission 룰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이바름 선수는 최근에 네, 유도가 <laughs> 네, 와도 네, 네,
아, 네, 재밌는 유튜브 촬영을
네,
그렇습니다.
했었던 걸로 알고
그렇습니다.
예.
있습니다.
네.
네.
자, 자세 갖추면서 장인성. 자, 도복을 좀 이용하나요? 기술 좀 이용하면서 일단 사이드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3분 30초 이상 경과했습니다.
예.
자, 누가 더 이렇다 지금 낫다 할 만한 움직임은 없었거든요.
네, 지금 라펠을 이용해서 네, 지금 잡아놨습니다.
라펠 이용하네요. 예. 자, 그리고 일단 top으로 올라갔고요.
이바름 선수는 지금 계속 장인성 선수가 공격해주길 바랄 거예요.
네.
어허.
네.
네, 더 강하게 공격해주길 바랄 겁니다.
예.
네.
그러면서 체력을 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자, 이 룰이 바뀐다는 거는 머릿속에서 스위치를 네, 돌려야 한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평소에 하던 것대로 하면 안 되고 룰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이런 특별 룰에 맞춰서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걸 좀 까먹을 때가 있거든요.
네.
아하.
네, 그렇게 되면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군요.
연연하지 않아야 되는 기술에 연연한다든가, 네, 점수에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순간 잊어버린 순간 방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예.
네.
근데 지금 이바름 선수가 잘 방어하고 있죠. 네, 브릿지.
자, 바로 올라타는데요.
네.
이바름. 하지만 다시 top을 잡고 있습니다.
네, 다시 마운트.
네, 자, 에지키엘 choke, triangle choke 모두 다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바름 선수의 의도가 상당히 잘 보입니다.
어허.
네, 아무 submission도 주지 않겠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어찌됐든 두 선수는 경기 전에 전략을 분명히 잡고 나왔을 텐데요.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바름 선수가 계속 이제 가드 쪽에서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장인성 선수가 계속 공격을 시도하고 있어요. 5분 동안.
예.
네, 5분 동안 계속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데 이바름 선수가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top mount에서 바짝 또 올라가고 있는 장인성인데요.
그렇습니다. 트라이앵글 초크를 노릴 수도 있거든요.
예.
팔을 노리든가요. 자, 하지만 무릎이 많이 올라오지 않았죠.
네.
이바름 선수가 잘 빼주고 있거든요.
네.
이바름 선수가 이렇게 되면 발을 이용해서는 지금 수비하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고요. 더 올라가고 있는 장인성.
네. 네, 이바름 선수 지금 어깨에 지금 장인성 선수 다리가 올라와 있잖아요.
예.
이제 저 상황에서는 이제 트라이앵글도 이제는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지금
자, 안전라인 바깥으로 나가고 있는 이바름 선수인데요.
다리 사이에 팔 하나를 넣어놨죠. 네.
예.
저렇게 되면 이제 트라이앵글 초크는 이제 시도하기 조금 힘들어지고요.
어허.
장인성 선수가 계속 집중해서 계속 공격을 시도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가드 포지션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바름 선수입니다.
자, 그게 바로 이바름 선수가 노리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자연스럽네요. 예.
네. 자, 근데 그러다가 자기가 걸리는 수도 있으니까요.
예. 6분이 지났습니다.
자, 하지만 이바름 선수 경력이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예.
네.
원래는 이바름 선수가 이런 식의 주짓수를 하는 선수가 아니었어요.
어허.
네.
아, 네.
스포츠 주짓수에서 네, 점수를 엄청 잘 관리하는 그런 이바름 선수였는데 지금은 아예 스타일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그렇군요. 자, 사이드 포지션 다시 마운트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장인성.
네.
네, 저에게는 이렇게 포지션에서 점수가 많이 나는 이런 움직임들이 좀 익숙하지 않거든요.
<laughs>
네. 아, 맞아. 저조차도 룰을 자꾸 까먹고, 아, 이게 점수가 아니었지?
그러니까요.
이러면서 <laughs> 다시 이제 회귀하고 하는데, 네네.
예.
자, 두 선수에 있어서는 3번 실수하면 네, 포지션이 아니라 submission을 내주게 되는 상황에 이릅니다.
자, 장인 선수가 계속 공격 일변도를 하다 보니까 좀 땀도 많이 나고 있고요. 역시 체력적으로 많이 소모가 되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남은 시간 13분.
네, 이바름 선수 공격하라는 지금 그런 눈빛인 것 같아요.
네.
계속 공격하라는, 네, 계속 그런 눈빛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공격을 계속하다가 제풀에 좀 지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submission이 굉장히 많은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네, 이바름 선수는 그러길 바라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자, 마운트 자세로 올라가고 있는 장인성 다시 사이드로 이동했습니다.
네.
자, 장인성 선수 그다지 체력을 많이 쓴 것처럼 보이진 않는데 저런 작은 submission 시도들이 집중력을 많이 소모하긴 할 것 같아요.
예. 그럼요. 맞아요. 자, 양발을 추켜 세우고 있는 이바름 선수인데요. 뒤쪽으로 돌면서
그렇지만 이바름 선수는 적극적으로 escape 할 생각이 없어요.
네.
예.
네.
제가 봤을 땐 그 금방 했던 저 인버티드 가드는 안 했어도 됐었는데 옛날 습관이 나오지 않았나
아하. 예.
네.
하는 생각도 조금 들었어요.
네, 지금 어깨 위로 한 다리가 올라와 있어요.
그렇네요. 자,
네.
네.
오른팔을 좀 막아내고 있는 장인성인데요.
네, 다시 다리 사이에 팔을
자,
예.
집어넣었어요. 이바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선수는.
또 빠져나오는군요.
잘 막아냈습니다.
자, 백으로.
네, 이제 백으로 전환. 네, 이젠 또 이제는 백에서의 싸움이죠. 네, 이바름 선수가 여기서 어떻게 방어를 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body hook은 완전히 걸고 있는 장인성 선수인데요. 초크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목을 장인성 선수가 계속 이제 노릴 겁니다.
자, 하지만 초크.
예.
네. 네. 아까는 이제 손가락을 하나를 잡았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손가락을 하나는 잡으면 안 돼요. 네 개는 잡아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4개는 잡아도 되지만 손가락은 꺾어서는 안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백이 다시 풀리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네, 다시 인버티드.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 submission이라는 테크닉이 얼마나 걸기 어려운 건지 네, 알 수
그러니까요. 예.
네, 맞습니다.
있습니다.
네.
지금으로서는 과연 걸릴까라는 의구심마저 드는데요.
이바름 선수 또 그냥 또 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네요. 뭐 해볼 테면 해봐라 뭐 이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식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레슬링이 아니거든요. 목을 조를
예.
네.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땀을 때.
자, 계속 땀을 <laughs> 닦고 있는 장인성.
<laughs> 아, 되게 인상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쉽지 않군 하는, 네.
그렇습니다.
네, 팔.
자, 다시 한번 armbar 자세,
네, armbar
네.
armbar.
들어왔습니다.
자, armbar 들어갑니다.
armbar 들어갔습니다. armbar 들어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아, tap!
Armbar, armbar
탭
Tap!
들어갔어요.
나왔습니다.
야, 순간적으로 armbar가 들어가면서 탭을 쳤습니다.
네. 네.
이바름.
이바름 선수, 네, 잘 막다가, 네, 마지막에
네.
예.
집중력을 잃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이바름 선수도 바로 인정을 했어요.
네.
예, armbar를 당한 이후로 인정을 한다라는 박수를 쳐줬었던 이바름.
장인성 선수의 체력이 생각보다 네, 버텨줄만 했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네요.
아, 네.
집중력도요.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야, 이거 순간적이군요. 예. 장인 선수가 수도 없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뭐 top mount 백도 탔다가 이제는 순간적으로 몸을 돌리면서 armbar를 통해서 submission 승리를 거머쥐었고요.
본 경기는 장인성 선수의 submission 승리입니다.
자, 이번 special match 역시 공격이 이겼네요.
근데
예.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지금 생각해보니 이바름 선수의 집중력이 조금 더 빨리 떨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아, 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생각도 듭니다.
네,
네.
멋진 경기를 보여준 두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10분 동안 이바름 선수가 보여준 방어 능력은 근데 굉장히
네.
부탁드립니다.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자, 이렇게 special match까지 함께 해드렸습니다. 뭐 오늘 창과 방패 대결이라는 이 special match, 이 장인성 선수가 지속적인 공격을 통해서 armbar를 통해서 submission 승리로 이 special match의 대미를 장식을 해냈습니다.